안녕하세요, 태용TV입니다.
이피디요.
오늘은 무학소주가 올 5월에 출시한 좋은데이 생강을 리뷰해보자 합니다. 처음 보셨죠? 마트에 장보러 갔다가 이거를 처음 봤어요, 이 녀석을. 이 PD 예전에 처음처럼 순하리 기억나지?
네.
8년 전인가? 처음 엄청난 열풍이 일었죠? 그때 어? 무슨 맛일까 해서 바로 일 마치고 그때 안주 뭐 시켰더라?
알탕.
아, 알탕에 순하리 처음처럼 시키고 둘이 한 잔 짱 맛보고 버려! 하고 다시는 과일소주를 쳐다 안 봤습니다. 그런데 허허, 이거 웬걸, 생강? 우리 칵테일 좋아하잖아요. 생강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모스코뮬.
당연하죠. 생강은 모스코뮬. 그래서 오늘 이 좋은데이 생강을 맛을 보고요, 바로 모스코뮬 한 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생강이 들어갔으니까 생강향만 진하게 난다면 모스코뮬 대성공이겠죠. 우선은 뒤에 성분표 먼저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이라고 써져 있고요. 국산 생강을 사용한다고 적혀있습니다. 뭐 정제수, 물이죠. 주정 다들 아시죠? 주정 모르는 분 저번 영상 보세요. 주정 영상 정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기타 과당, 설탕, 생강 농축액, 국산 이렇게 적혀있어요. 근데 무서운 게 보통 달달한 맛이 나는 소주들은 과당 아니면 올리고당 이렇게 적혀있는데 이 녀석 대해놓고 설탕이라 적혀있네요. <laughs> 와, 분명히 달 거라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만 바람이 있다면 조금만 덜 달자, 조금만 덜 달자라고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저번 영상도 봤죠? 저 단 거 싫어해요. 자, 그래서 이 PD를 한번 맛을 보고 설명을 하고 바로 모스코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지 마라. 생강향은 확실하게 진하게 올라와요. 그렇다면 뭐? 우리는 모스코뮬에 좀 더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단향도 납니다, 분명히. 자, 제발 안 달아야 될 텐데. 자, PD 짠!
짠.
알코올 냄새 거의 없고요. 생강향은 아주 진하게 나고
뭔가 시원한 향이 나요.
약간 배즙 냄새?
사이다.
아, 맞다, 사이다. 아, 그 배맛 나는 사이다 뭐였지? 축배 사이다. 그 향 비슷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한데.
음,
우선 맛볼게요. 아, 확실히 생강 맛은 아주 진합니다.
약간 매운 느낌도 살짝 있어요.
내 뒤에 매운 느낌이 살짝 오고요. 아, 생각보다 달아요. 조금 다네. 그게 좀 아쉽다.
뭐 리큐르라고 돼 있긴 하지만 뭔가 안주랑 같이 먹기에는 조금 달아요.
맞지? 그래서 조금 그게 좀 아쉬운데 생강향은 확실히 좋아. 제일 중요한 거 빠뜨렸다. 도수는 12.5도예요. 제 영상 봐서 알겠지만 점점 도수를 낮추고 있죠. 이러다가 5도짜리 소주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달기 때문에, 그리고 도수가 좀 낮기 때문에 한번 소주를 좀 타서 마시는 건 어떨까 지금 생각됩니다. 그래서 소주 들고 가볼게요. 대선 한번 타볼게요. 그 예전에 백세주 마시는 거 기억나나요? 이피디 백세주 마셔봤어?
아니요. 마셔봤나? 모르겠어요.
제가 20대 초반에 백세주가 엄청난 인기를 끌었거든요. 그때 왜?
그러면 저는 미성년자였겠죠.
아니 요새도 백세주가 나오니까.
어,
그때는 엄청 유행했거든. 백세주 그때 아마 송강호가 광고하면서 엄청난 히트를 쳤던 술이거든. 그리고 왠지 모르게 건강해지는 느낌? 그런 맛이 나는 술이야. 근데 도수가 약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소주를 타서 마셨는데 소주 반, 백세주 반 이래서 50세주라고 했거든요. 저희 50세주 주세요 하면은 백세주 한 병, 그 다음에 소주 한 병, 막걸리 주전자를 갖다 줬어. 이렇게 타서 마셨던 게 초창기였거든.
어,
인기를 끌고 한 6개월 뒤인가? 백세주에서 아예 50세주 통을 만들었어. 커다랗게.
오.
요렇게 생긴 50세주 통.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좋은데이 반생강으로 마실게요.
<laughs> 반생강주.
반생강. 이러면 단맛은 확실히 줄어들겠죠. 좋은데이 대선을 타면은 <laughs> 문제려나?
혼종이 나타났어.
혼종이 타는 거지. 확실히 먹어볼 만합니다. 아, 내가 생강을 좋아하는데 단 걸 싫어한다. 그러면 요 반생강주 추천할게요. 확실히 맛있어. 이 PD 맛 봐봐. 자, 바텐더 9년차 이 PD예요.
오, 확실히 술 맛이 좀 나긴 하는데, 이게 그래도 약간의 단맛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훅 갈 것 같은 맛? 쭉쭉 들어가는 맛?
그렇지. 단맛이 있으니까 아주 빨리 마시게 되겠지?
네, 되게 빨리 취할 것 같아요.
무학에서 좋은데이 생강을 내면서 광고했던 게 뭐냐면 어패류랑 마시면 상당히 어울리는 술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안주를 어패류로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생각이겠죠. 자, 그렇다면은 이 생강맛이 진한 이 생강소주를 이용해서 우리가 좋아하는 모스코뮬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자. <laughs> 이 PD가 자 좀 하지 말라 그랬네. 자, 모스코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모스코뮬 할 때는 모스코뮬 전용 잔이 필요하죠. 제가 좋아하는 잔 3개 중에 오늘은 이 잔, 구리잔 선택하겠습니다. Crushed ice 채울게요. Crushed ice 채웠고요. 도망가지 마. 생강소주 2온스, 스퀴저에 레몬 반개 짜놓을게요.
그 다음 진저에일 다 아시죠? 생강맛 탄산음료. 마지막 레몬 가니쉬. 짜잔! 모스코뮬 완성됐습니다. 빌드했기 때문에 마시기 전에 간단하게 stir 해줄게요. 너무 stir를 크게 하지 마세요. 탄산 빠지니까. 자, 맛보겠습니다. 우와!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지금 술 맛이 전혀 안 나고요. 그냥 생강 음료수 먹는 느낌이에요. 진짜 시원한 탄산음료. 지금 제가 쓰는 캐나다 드라이 진저에일인가? 생강 맛이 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따로 만든 진저 비터스를 따로 넣어요. 생강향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하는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네. 생강이 진하게 나. 그리고 탄산수하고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생각보다 단맛이 적습니다. 레몬 과즙 들어가서 진짜 상큼하고요. 이피디.
아, 새콤해. 정말 생강향이 아직 살아있네요.
생강향 되게 많이 살아있어. 와, 이거 내가 볼 때 모스코뮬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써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유명해져서 볼스를 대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칵테일에 써도 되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아.
모스코뮬인데도 불구하고 끝에 약간 매운맛이 나는 게 되게 좋아요.
술 맛이 거의 없잖아요, 이 모스코뮬에는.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요, 기존에 내가 보드카로 모스코뮬 만들고요, 얘를 1온스 정도 넣어서 생강 맛을 조금 더 살리는 방법으로 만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되게 괜찮다, 얘. 맛있다.
가격도 되게 저렴했잖아요.
일반 소주보다 200원 더 비쌌어요. 1,450원. 1,450원짜리 리큐르가 생겼네요. <laughs> 보통 볼스나 디카이퍼나 이런 거 리큐르 사면은 보통 2만원? 19,000원? 이 정도 하니까 1,450원짜리 리큐르가 새로 생겼습니다. 내가 볼 때 이 좋은데이 생강 소주로는 그다지 히트 못 칠 것 같아요. 아쉽긴 한데 생강 리큐르로 쓰기에는 아주 적합한 녀석이라고 제가 생각됩니다. 무조건 한번 사서 모스코뮬 만들어 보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좋은데이 생강 이런 게 있었어? 오늘 한번 사러 가볼까? 하는 생각 드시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피디 인사! 안녕!
안녕!